저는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입니다. 일을 사랑하지만 돈을 한번 많이 벌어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한편 돈이 많아지면 제가 주님과 멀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한마디로 준비가 안 된 상태로는 돈이 많아져도 오히려 주님과 멀어지게 될 것 같아요.
다 아시는 분이네.
그래서 <laughs> 마지막 질문이 맞나요, 목사님?
<laughs> 다 아시는 분. 저는 정말로 이 세대의 젊은이들한테도 늘 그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, 돈보다 큰 꿈을 가지면은 돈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. 그러나 돈을 위해 살면 꿈도 다 잃어버립니다. 그래서 절대로 돈이 더 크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돈은 그냥 개수다, 숫자다, 그냥 컨셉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여러분, 그러니까 화폐 경제가 한지 뭐 오래 안 됐는데 옛날에는 돌도 돈이었어요. 페이라는 돈이 큰 돌을 가진 사람이 부자였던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이 돈이라고 하는 게 컨셉이라는 걸 자꾸 놓치는데 돈이 목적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. 그 컨셉을 가지고 맘몬이 뒤에서 조종한다는 걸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, 돈으로 사람을 조종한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, 여러분 다 우리가 뭐 월급 받고 월급에 묶여버린다면 사실 사람이 통제를 받는 것 아니에요. 그런 거대한 경제 시스템에 우리가 부속물처럼 살아가는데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돈이라는 가치를 뛰어넘는 가치를 우리가 발견하고 거기에 더 큰 꿈과 비전을 갖지 않으면 우리가 돈을 아무리 가져도 그냥 돈의 노예가 되는 거죠. 저는 뭐 돈 가지고 싶은 욕망을 이해는 하지만, 그러나 돈보다 큰 가치를 가지면 반드시 돈은 따라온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뭐 단순하죠. 뭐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이 예? 컴퓨터 on every desk, 모든 데스크에 컴퓨터가 놓이는 꿈, 그걸 한번 제공해보자. 뭐 포드가 모든 사람들이 자동차를 타고 다니게 한번 해줘 보자. 그런 꿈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런 일을 다 이루게 사는 것 아닙니까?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꿈이 되었건 그 꿈이 먼저라는 것을 기억한다면은 돈에 묶이지 않는다고 믿습니다.
우리가 그 꿈을 추구했는데 모두가 다 빌 게이츠처럼 안 돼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?
네. 아니죠. 예. 그러나 그 꿈이 더 커지면은 저는 그게 망해도 실망스럽지 않아요. 아, 한 번 더 배웠구나. 더 많은 레슨을 얻었구나. 왜냐하면 내 경험보다 더 큰 꿈이 그런 꿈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이 시대도 여전히 우리가 3포, 5포 하고 있을 때가 아니죠. 나는 어떤 꿈을 위해 살아야 할 것인가? 내 목숨을 던져도 좋은 꿈이 있는가? 예수님께서는 그 꿈에 도전한 것입니다. 평생 고기만 잡다가 인생 끝날 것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너는 이제 이후로 사람을 낚으라. 이 위대한 꿈을 꾸게 하시는 분이죠. 그래서 저는 예수님보다도 우리에게 진정한 꿈을 주시는 분은 없다고 믿습니다. 여러분, 사람을 낚기 시작하고 사람이 내 주위에 모이면은 뭐 굶어 죽을 일이 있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 사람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아요.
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돕기 시작하면, 먼저 대접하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모이게 마련이고 그 사람이 자산이 되는 그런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이죠. 돈을 목적으로 하면 사람 다 떨어지게 돼 있어요. 돈을 가져도 사람은 다 뭐 어떻게 보면 적대 관계로 들어가든지, 사람들은 정말, 사람들은 내 돈을 누구도 좋아하지 않습니다. 뺏어가고 싶고 뭐 그냥 시기할 뿐이죠.
어쩌면 돈이 아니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결정을 했는데 생각지 않았던 돈이 쫓아오는 걸 보고, 쫓아오는 걸 보고 사람들은 기적이라 그럴지도 모르겠네요.